클러치판 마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정비산업기사 2012년도 2회에 나온 겁니다. 클러치판이 마멸되었을 경우 일어난 현상으로 틀린 것은, 해서 1번 클러치가 슬립한다, 2번 클러치 페달 유격이 커진다, 3번 가속주행 시 클러치가 미끄러진다, 4번 클러치 릴리스 레버의 높이가 높아진다 라고 했을 적에요. 여러분들 이거 좀 고민하시다가 대부분들 체크하는 답이요, 4번 많이들 체크하신데요. 4번은 옳은 거고요. 여기서 이제 틀린 것은 2번이고요. 유격이 작아진다이죠. 작아진다. 클러치 유격이 작아진다라는 게 여기 클러치 판이 마멸이 되었을 때, 그래서 요거 문제 푸실 적에는 우선 요거 클러치 시스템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선 클러치라고 하면요, 간단하게 보면은 클러치 시스템이라고 보면은 여기 있는 거 플라이휠과 압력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클러치판이 뭉쳐 있는 거를 이제 클러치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거는 수동 변속기 차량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문제에서 보는 것처럼 클러치판이 마멸이 되었을 때입니다. 저희가 클러치판이 마멸되었을 때고요. 우선 클러치 요 시스템 일단 작동, 클러치 작동 부분 잠깐 볼게요. 클러치 작동을 보면요, 저희가 클러치 페달을 밟습니다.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은 클러치가 밑으로 내려가죠. 내려가면서 요 푸시 로드가 마스터 실린더를 누릅니다. 마스터 실린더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마스터 실린더와 릴리스 실린더까지 있는 부분에 유압의 압력이 상승을 합니다. 압력이 상승을 하면서 릴리스 실린더의 푸시 로드를 미는 거죠. 푸시 로드를 보면은 밀면은 여기 릴리스 포크, 이 부분 릴리스 포크가 앞쪽으로 밀려갑니다. 그래서 릴리스 포크가 앞으로 밀리면서 릴리스 베어링을 앞으로 미는 거죠. 앞으로 밀면서 여기 릴리스 레버 또는 다이어프램, 요건 형식에 따라서 다이어프램 형식이냐 코일 스프링 형식이냐에 따라서 다이어프램이 움직이냐 릴리스 레버가 움직이냐입니다. 그래서 요 릴리스 레버가 보시면은 고정 부위가 여기 가운데 부분에 고정되어 있죠. 그래서 요 릴리스 베어링이 화살표 방향으로 밀면요, 즉 요쪽 부분이 화살표 방향으로 밀면은 고정 부분 지나고 난 그 클러치 쪽에 압력판이죠. 압력판에 걸려 있는 요 릴리스 레버는요, 반대 방향, 즉 반대 방향 화살표 방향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동을 하면서 클러치판을 클러치판을 이렇게 뒤로 당기게 됩니다. 뒤로 당기면서 여기 있는 플라이 휠과 클러치판과 압력판이 압착되어 있다가 이게 플라이 휠과 클러치판, 압력판 해서 여기에 공극, 즉 간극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간극이 생기면서 이제 클러치가 이때는 이제 클러치가 차단이 되게 되는 거죠. 차단이 되는 거고, 문제에서는 여기 가운데 있는 클러치 판이 마멸됐을 때입니다. 클러치 판이 마멸되면은요, 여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클러치 페달을 밟았을 적에 유압이 작동을 하고요. 작동된 유압에 의해서 여기 클러치 기구들이 작동하는 거를 이해를 하셨으면은 클러치 판이 마멸이 된다고 그러면요, 클러치 판이 점점 작아집니다. 클러치판이 작아진다라는 건요, 압력판이 화살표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화살표 방향을 밀면은 릴리즈 레버 또는 다이어프램은 반대편 방향으로 이제 화살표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죠. 움직이면 릴리즈 베어링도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밀고요. 그러면은 릴리즈 포크도 릴리즈 실린더 쪽으로 밉니다. 그러면 릴리즈 실린더가 다시 유압을 마스터 실린더로 보내고요. 마스터 실린더는 이제 푸시 로드를 거꾸로 미는 거죠. 밀면은 푸시 로드는 클러치 페달을 다시 밉니다. 그러면은 여기 클러치 페달의 높이는 좀 더 높아지게 됩니다. 높아진다라는 건요, 저희가 자유간극이 요만큼의 자유간극이 발생이 됐다, 원래 있었다라고 하면요, 클러치판이 이제 마모가 되면서 여기 있는 자유간극 부분이, 즉 클러치 페달이 녹색 부분만큼 높아졌다라고 하면은 자유간극이 작아졌다라는 거죠. 작아졌다라는 거, 여기까지는 이제 다들 이해하셨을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클러치 페달의 유격이 커진다가 아니라 작아진다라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문제 푸실 적엔요, 클러치 판이 마멸될 적에 여기를 외우시는 것보다요, 요 클러치 시스템 부분 있죠, 요 그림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이제 문제를 푸셔야 될 거고요. 요거를 클러치판이 마모가 됐다, 클러치판이 마모가 됐다, 아니면 자유간극이 어떻다, 그거는 다음 문제고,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클러치 페달을 밟았을 적에 이제 각각의 작동 기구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잡아주는 것 때문에 좀 헷갈려 하시는데요. 간단하게 시소처럼 돼 있으면요, 가운데를 내가 잡고 있습니다. 여기를 홀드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을 누르면 반대쪽은 튀어 오르게 되는 거죠. 그랑 동일하게 가운데 부분을 잡고요. 요게 왼쪽으로 밀어주면은 압력판 쪽에 걸려있는 레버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요렇게 구조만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하신다면은 쉽게 문제 푸실 수 있는 거고요. 요 문제에서 가끔 좀 실수하는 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마멸이 됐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레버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레버는 높아질 거라고 생각, 아, 레버는 다시 좀 낮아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요. 유격은 커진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4번 가시는데, 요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유격이 커지는 게 아니라 작아진다라고 가셔야 됩니다.